마카오가 아이랑 가기 좋은 나라인 이유. 1. 비행시간. 아이랑 많이들 가시는 다낭, 나트랑, 치앙마이, 발리 등은 모두 비행시간이 4에서 5시간 정도 돼요. 마카오는 3시간 40분 정도 되기 때문에 비교적 짧은 편이지요. 특히 공항에서 도심까지의 거리도 정말 중요하지요. 공항 활주로에서 여러분이 묵을 숙소가 코앞에 보일 수도 있어요. 저희가 묵은 브로드웨이까지는 택시로 10분이었답니다. 2. 판다. 아이들도 어른들도 모두 좋아하는 판다. 마카오에서는 무료로 코앞에서 볼 수 있어요. 자이언트 판다 파빌리온에 가보세요. 판다뿐만 아니라 플라밍고, 원숭이, 조류 등도 볼 수 있는 작은 동물원이에요. 야외 놀이터도 있어서 여행 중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답니다. 3. 유모차. 영아, 유아는 물론 진작 유모차 졸업한 어린이들도 여행 중에는 유모차나 트라이크 태우기도 하지요. 마카오는 유모차 밀기에 너무 좋아요. 마카오 여행지 중 호텔이 차지하는 비율이 커서 매끈매끈한 호텔에서 편안히 유모차 밀고 다닐 수 있어요. 조금 복잡하고 돌바닥이라 걱정했던 마카오 반도 쪽도 휴대용 유모차도 너무 쉽게 잘 밀렸어요. 4. 호텔. 마카오 여행 특성상 5성급 호텔들을 방문하며 구경하고 먹고 돌아다닐 일이 많은데 그 덕분에 아이들 화장실 데려가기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깨끗하고 넓고 쾌적한 5성급 호텔 화장실과 수유실을 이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여행 내내 화장실 걱정 없어서 너무너무 마음 편했어요. 5. 쇼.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쇼들이 많이 있어요. 유명 호텔 로비에서 정해진 시간이 되면 3분에서 5분 정도 쇼를 합니다. 모두 무료예요. 여행 동선을 따라 시간을 맞춰 방문해서 자유롭게 즐기면 됩니다. 갤럭시 호텔의 크리스탈 다이아몬드 쇼, MGM 포타이 호텔의 드론쇼, 더 런더너 호텔의 근위병 교대식, 윈팰리스 호텔의 분수쇼 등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6. 무료 무료 무료. 비행기랑 호텔만 예약하면 현지에서 비용이 생각보다 별로 들지 않아요. 호텔 쇼들도 모두 무료. 이동할 때는 호텔 무료 셔틀버스 이용, 윈팰리스 스카이캡 곤돌라도 무료, 타이파빌리지 전망대로 가는 엘리베이터도 무료, 판다도 무료. 7. 이건 갤럭시 계열 호텔에 묵는 분만 해당되는 건데요. 그랜드덱 무료, 체크인 전에도 체크아웃 후에도 이용 가능합니다. 유수풀, 파도풀, 모래놀이를 즐길 수 있고 성인, 유아 튜브, 구명조끼, 물놀이 장난감 등 모두 무료돼요. 키즈클럽 무료. 공항 가기 전 아이들 에너지 빼기 좋은 곳. 직원이 아이들을 모아 책을 읽어주고 노래를 불러주거나 클레이를 같이 만들어주는 시간도 있어서 부모님들 잠깐 휴식 가능. 8. 유럽 여행하는 기분. 아이들 데리고 유럽 여행 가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지요. 마카오에서는 런던, 파리, 베네치아 느낌의 배경으로 사진을 남길 수 있어요.
포토존이 정말 많답니다.